안녕하세요. 홍스타티비 홍인표 코치입니다.
강종수 코치입니다.
말 좀 똑바로 하라고.
했잖아. 아!
그래, 좋아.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예, 유튜브 어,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궁금하신 점이나 음, 훈련하는 방법, 뭐 게임 운영 방법 등 안되는 부분들을 적어주셨는데요. 강코치랑 한번 의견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을 한번 읽어주세요, 강코치님.
아이디 윤영건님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민턴 입문 이 년차 오 학년 팔 반입니다. 오 학년 팔 반. 저도 왼손이라 코치님 레슨 동영상 매일 열심히 늦은 나이에 배우다 보니 어려움이 있습니다.
로테이션.
오른손 왼손 조합으로 서로 엉키는 부분도 많습니다. 로테이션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로테이션, 예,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죠. 서로 이제 코트 안에 들어가서 두 분이 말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어차피 음, 파트너가 한 분이 정해진 게 아니고 어차피 계속 다른 분들하고 섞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로테이션을 음, 배우시는 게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왼손 오른손, 예, 당연히 어, 좋습니다. 조합은 조, 좋습니다. 왼손잡이라서 어, 왼손잡이만의 어, 장점이 있다면 백핸드, 어, 포핸드, 그러니까 남들이 생각했을 때 백핸드라고 하면 포핸드가 되겠죠, 왼손잡이시니까. 그러면 그런 부분을 이제 장점으로 쓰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 로테이션이라고 하는 건 서로 서로 어, 모자라는 부분을 채워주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로테이션을 배우신 다음에는 주력이 좀 쌓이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늘 수 있는 부분이 로테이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이 년밖에 안 되셨기 때문에 너무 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음, 서로 서로 이제 파트너 게임 하실 때 파트너랑 서로 서로 얘기해 가면서 안 되는 점 보완해 가면서 그러다 보면 어, 저절로 되는 게 로테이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디 정주호님, 코치님 경기 보면 지다가도 이기는 경우도 많고 이기고 있으면 스무스하게 계속 이겨나가서 결국 이기는 경기가 많은데 그 비결을 배우고 싶습니다.
아, 어, 진짜 팬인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이런 걸 어떻게 다 아시고, 어, 맞습니다. 저 어차피, 어, 게임도 저는 어차피 경험이 많기 때문에 지고 있을 때도 있고 이기고 있을 때도 있는데, 그 비결은 기복이 거의 음, 많지 않은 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누구랑 해도 쉽게 지지 않고 어느 누구랑 해도 어, 뭐, 어, 쉽게 이기지는 않는데, 그래도 제 스타일 같은 경우는 뭐 누구한테 막 확 진다든가 또 어느 누구한테 확 이긴다든가 그런 건 없습니다. 보시면 이제 그런 거를, 그런 게 뭐 어떤 거냐면, 저는 뭐 현역 때도 많이 해봤지만 그 여-, 다른 사람들하고 많은 게임을 해봐서 그게 이제 저절로 이제, 어, 게임을 하다 보면, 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형을, 어, 이제 상대방의 유형을 이제 잘 파악하는 거죠. 이제 뭐 상대방이 뭐 스매싱이 좋다 그러면 이제 스매싱을 안 주기 위해서 제 나름 가지고 있는 스트로크로 게임 운영을 하는 거고, 뭐 상대방이 드롭이 좋다 그러면 드롭을 어, 잘 못 놓게 하기 위해서 또 다른 스트로크를 하는 거고, 서브 넣고 앞 플레이가 좋다 그러면 공을 이제 최대한 앞 사람한테 많이 안 주려고 하는 음, 그런 스트로크를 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어, 쉽게 지거나 뭐 쉽게 이기거나 뭐 어, 이렇게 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초반에는 거의 어, 그러니까 상대방 탐색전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래서 어, 점수가 거의 비등비등하게, 비등비등하게 가는 경기가 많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상대방이 뭘 잘하는지 뭘 못하는지 이런 걸 저는 탐색을 좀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어, 코트 돌기 전에 한 삼, 사 점까지는 제가 어, 요, 아, 요, 요, 요 상태로 가서 삼, 사 점 안으로만 들어가면 아, 이길 수 있겠다. 타이밍이 있거든요. 잡는 타이밍을 보면 한 십오 점 위아래 십오 점 정도에서 이제 치고 나갈 때는 확 치고 나가는 경우도 꽤 많거든요. 초반에 탐색을 해놔서 요 잘하는 거를 몇 번 잡아주면 상대방이 할 기술들이 없거든요. 그러면 그때 이제 치고 나가는 거예요.
코치님이 앞볼을 치면 거의 마무리가 되는데 앞볼 움직임을 어떤 생각으로 준비하셔서 사이드로 빠지는 공까지 다 잡는지 배우고 싶습니다.
음, 네, 이거는 어, 일단 어, 뭐 코치님들이 다 말씀하시겠지만 삼 구, 많게는 오 구, 오 구까지 생각하시면서 플레이를 하다 보면, 아, 요거 치고 무조건 서 있는 게 아니고 연속적으로 어, 스텝을 밟아서 공을 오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푸싱을 하면 상대방이 못 받는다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이 받는다 생각해서 일 구, 이 구, 삼 구, 그러니까 삼 구, 삼 구 안에 공을 끝낸다 생각을 하시면서 앞볼 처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반대로 상대방이 앞볼 푸시를 쳐도 코치님은 공을 살리는 경우가 많은데 왜 어떻게 가능, 가능한지 단지 훈련의 문제인지 배우고 싶습니다.
네. 이것도 뭐, 어, 그러니까 리시브, 어, 이거는 마지막에 리시브 문제인 것 같은데요. 리시브 같은 경우는 어, 떠도 상대방이 푸싱을 해서 내가 세게 때릴 수 있으면 세게 때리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어, 뭐 뒤로 완전 엔드라인까지 안 나갈 정도로 세게 빵 때려주면 상대방이 어, 푸싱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일단은 그게 일, 뭐, 어, 그게 일 차적 목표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뭐 네트에서 안 뜨면 더 좋고, 근데 이제 때려도 그러니까 상대방이 가만히 서서 때리는 볼보다 약간 좌우로 조금씩 움직이면서 때리게 해주시면 공이 아래로 꽂히기가 어려워요. 그러면 내가 치기도 편하고, 그리고 공이 아래로 안 떨어져서 내가 드라이브식으로 때릴 수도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제가 뭐 잘 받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상대방을 푸싱을 맞아도 상대방이 움직이게 움직이게 해서 푸싱을, 그래서 리시브 하기가 편하고, 그 다음에 아래로 꽂힐 확률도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어 제가 공을 좀 잘 살리는 음 방향도 있고, 제가 또 왼손잡이다 보니까 상대방이 좀 어 어려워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오세진님, 예전부터 팬입니다. 몸의 탄력이 다른 분들보다 좋으신데 타고나신 건가요? 아님 다른 훈련을 통해 키우신 건가요? 다른 훈련이 있다면 좀 가르쳐 주세요.
야, 네, 탄력. 탄력적인 부분은 뭐 제가 뭐 고무를 씹어 먹은 것도 아니고, 이거는 어, 뭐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통해서 어, 만들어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제 고등학교 때 점프 훈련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이걸 제가 뭐 나중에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으면 참, 음, 좋겠는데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점프 훈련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예전에 어, 우리가 어떻게 해서 어, 점프를 많이 어, 탄력 있게 했는지, 요거는 나중에 영상으로 제가 찍어서 어, 유튜브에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말로는 설명하기보다는 진짜 몸으로 어, 어떻게 해서 훈련을 하는 건지 보여드리는 게 제일 빠른 것 같습니다. 어, 홍스타 간다 이 기 어, 시월 이십사일 날 어, 진행되는데요. 빨리 어, 만나 뵐 수 있으면 좋겠고요. 또 어, 이 기가 끝나고 삼 기 어, 오시면 어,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모르시는 분들 모르는 어, 뭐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 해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해드리겠습니다. 많이 어, 지원해 주세요. 다음에 봬요.